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학교 도시공학과 교수 남진입니다. 오늘은 해외 스포츠 MICE 공간 탐구 세 번째로 로스앤젤레스의 LA LIVE를 소개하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미국 서부 최대 도시이며 뉴욕에 이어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할리우드 영화 산업을 중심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엔터테인먼트 도시로 꼽히며 1932년과 1984년에 하계올림픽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1969년 LA시는 다운타운 남서쪽에 LA 컨벤션센터를 착공하였습니다. 건축가 찰스 루크만이 설계한 LA 컨벤션센터는 1971년 웨스트홀을 완공 후 1981년에 노스홀, 1993년에 사우스홀, 1997년에 켄티아홀을 추가로 준공하였습니다. 6만 7천 제곱미터 전시공간과 1만 3천 제곱미터의 회의 공간을 갖춘 LA 컨벤션센터는 연간 350개 이상의 이벤트를 개최하며 200만 명 이상이 방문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게임 엑스포 E3, LA 오토쇼, 북미 최대 규모의 애니메이션 컨벤션 애니메 엑스포가 매년 열리며 LA 코믹콘에는 만화 및 영화, 게임 컨텐츠 기업 800개 이상이 참여합니다. LA 컨벤션센터는 AEG 자회사인 ASM 글로벌이 운영하고 있으며 2022년 한 해 3억 8천만 달러, 한화 5천억 원의 경제 효과를 얻었습니다. 2021년 개장 50주년을 맞이한 LA 컨벤션센터는 확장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축 설계 디자인 업체 파퓰러스는 서측과 남측으로 나누어진 두 홀을 연결하면서 전시 공간을 JW 메리어트 호텔까지 확장할 예정입니다. 공사를 완료하면 LA 컨벤션센터는 약 10만 제곱미터 전시장과 2만 제곱미터 회의장을 확보합니다. 특히 웨스트홀과 사우스홀 연결부에 9,000제곱미터 규모의 그랜드 볼룸과 7,000제곱미터 규모 오픈 테라스를 신축할 계획입니다. 그랜드 볼룸은 천정을 채광창으로 디자인하여 LA의 자연 풍광을 만끽할 수 있으며 내부 구조는 고객이 원하는 형태로 배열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오픈 테라스에선 헐리우드 view를 감상할 수 있으며 컨벤션 센터를 방문한 사람들 간 비즈니스와 소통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LA 컨벤션센터의 핵심 공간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1997년 LA시는 다운타운 활성화를 위해 LA 커뮤니티 재개발 공사가 참여하는 민간 파트너십을 결성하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기업 AEG를 마스터 개발업체로 선정하였습니다. LA 컨벤션센터 노스홀을 철거하고 다목적 스포츠 경기장을 신축하였습니다. 미국 최대 사무용품 소매 체인점인 스테이플스가 20년간 1억 1,600만 달러, 한화 1,500억 원의 명명권을 획득하여 스테이플스 센터라는 명칭으로 1999년에 개장하였습니다. 총 공사비 3억 7천만 달러, 한화 4,800억 원을 들여 건립한 스테이플스 센터는 미국 프로농구 NBA의 LA 레이커스, LA 클리퍼스 등 4개 프로구단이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대 2만 명을 수용하는 스테이플스 센터에는 마돈나, 비욘세 등 유명 가수들이 콘서트를 열었으며 그래미 어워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2009년 이곳에서 열린 피겨스케이팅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김연아 선수가 우승한 적도 있습니다. 스테이플스 센터 입구 스타광장엔 미국 프로농구의 매직 존슨, 샤킬 오닐, 아이스하키의 웨인 그레츠키 등 유명 선수들의 동상이 있습니다. 스테이플스 센터는 2009년 명명권 계약을 연장하며 영구 명명권을 획득했으나 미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사이트인 크립토닷컴이 7억 달러, 한화 약 8천억 원을 지불하고 명명권 계약을 새로 체결하면서 2021년부터 20년간 크립토닷컴 아레나로 불리게 됩니다. 2000년대 초반까지 LA 다운타운은 관광 컨텐츠가 부족하고 치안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LA를 방문한 관광객들은 헐리우드나 디즈니랜드 같은 LA 교외로 집중되었고 다운타운 방문을 기피했습니다. LA시는 기존에 있던 스테이플 센터와 LA 컨벤션센터 인근 11만 제곱미터 부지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복합단지 LA LIVE 개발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LA시는 LA LIVE 조성 과정에서 시의 역할과 권한을 최소화하고 개발 사업 전체를 민간 기업에 일임했으며 조세 감면, 지원금 제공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였습니다. LA 라이브는 2001년부터 10년 동안 총 사업비 25억 달러, 한화 2조 7천억 원을 투입한 프로젝트입니다. 민간기업 AEG는 3단계에 걸쳐 LA 라이브를 조성하였습니다. AEG는 방문객들이 24시간 동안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개발하는 데 주력하였고 LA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시행하였습니다. 1단계로 2007년 7,000석 규모의 마이크로소프트 극장과 엑스박스 플라자를 완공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극장에선 매년 120개 이상의 공연 및 시상식이 열리며 50만 명 이상이 방문합니다. 2008년부터 미국 텔레비전 방송 최고 시상식인 프라임타임 에미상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2단계로 2008년 라이브 전용 극장 더 노브, 그래미 박물관, 스포츠 중계 전문 채널 ESPN 스튜디오가 문을 열었습니다. 3단계로 2009년 14개 스크린을 갖춘 리걸 시네마가 개관하였고 2010년에는 800개 이상 객실을 보유한 JW 메리어트 호텔, 54개의 럭셔리 객실을 갖춘 리츠칼튼 호텔이 완공되었습니다.
LA 라이브에선 스포츠 경기, 콘서트, 뮤지컬, 영화, 시상식 등 1,600개 이상 이벤트가 열리며 연간 2천만 명이 방문합니다. LA 라이브를 조성한 이후 관광객이 해마다 2, 3% 증가했고 2019년 LA시는 관광 MICE 분야에서 378억 달러, 한화 49조 원에 달하는 경제 효과를 창출하였습니다. 2028년 하계올림픽에서 LA 컨벤션센터는 복싱, 농구, 펜싱, 태권도, 탁구 경기가, 마이크로소프트 극장에서는 역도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LA 라이브는 민간기업 AEG가 개발을 주도해 성공적으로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복합단지를 구축한 대표 사례입니다. LA 라이브는 도시 전체 이미지를 개선하고 LA 경제 활성화의 구심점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LA를 세계적인 수준의 비즈니스 엔터테인먼트 중심 도시로 부각시켰습니다.